마지막 시간으로 어 이제 관절염과 세포교정 영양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에, 사실 관절염은 음, 아, 노화로 진행되는 경우가 음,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면역이 약해서 오는 경우가 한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실 관절염은 이렇게 심각한 병이 아닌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지만 굉장히 많은 어, 환자들이 관절염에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한 천만 명 정도, 우리나라에 지금 관절염을 가진 사람이 한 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절염 환자들이 되게 많죠. 음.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실제 관절 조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콜라겐이라고 하는 세 개의 가닥이 이렇게 노란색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브릿지가 유황 브릿지예요. 그래서 유황과 비타민 C, 그 다음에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는 phytochemical에 의해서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요게, 어, 비타민 C도, 비타민 C가 없다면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고, 유황이 없어도 연결이 안 되고, 음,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없어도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황과 비타민 C, 바이오플라보노이드를 꼭 섭취를 해야만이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관절염을, 어, 재발을 방지하고 증상을 억제하고 원인 치료를 하려면 유황, 비타민 C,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세 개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뭘 먹었냐면은 이부프로펜, <laughs> 어? 막 진통소염제만 먹었기 때문에 아, 치료가 안 되는 거죠. 치료라고 하는 것은 증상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원인을 치료해야 된다. 지금 네, 콜라겐이 이렇게, 어, 풀려버리게 된다는 거죠. 이게 지금 콜라겐이 세 개가 묶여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풀리게 되면, 어, 어, 통증이 온다는 거예요. 통증이. 그러니까 우리가 왜 아프냐? 관절이 관절이 아, 아픈 경우 있죠? 아픈 이유가 바로 이 콜라겐이 손상돼서 그렇다. 우리는 지금까지 콜라겐을 피부의 그 주름 이쪽으로만 콜라겐을 생각했지만 실제 관절염의 주 원인이 콜라겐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절에 손상이 왔다, 염증이 생겼다는 것은 콜라겐이 손상되고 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런 관절 조직만 있는 게 아니고 통증이 오는 부위는 무지하게 많죠. 뭐 뼈가 아프다, 그 다음에 근육 통증 중에 근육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있죠?
신경통.
네.
그 다음에 또 무슨 통증이 있죠? 두통, 치통, 그 다음에 또 뭐
인대.
인대, 인대 통증, 그 다음에 뭐 하여튼 이런 통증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이 복통도 오죠. 복통. 네. 그다음에 생리통, 뭐 굉장히 통증이 많은데, 이 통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통증은, 여러분, 통증이 오는 이유는 혈관에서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콜라겐에서 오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 그러니까 통증은 두 가지가 있는데, 혈관에서 오는 통증은, 혈관에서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보통 호전 반응으로 많이 와요. 그러니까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는 경우. 근데 이제 콜라겐으로 오는 통증은 아, 호전 반응이라기보다는 콜라겐이 손상됐을 때 이제 그 장기적으로 나타나는 아주 장기적인 통증, 만성, 응? 만성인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 혈관 통증은 급성인 경우가 많고 만성인 경우가 많다. 아, 그래서 이 혈관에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주로, 어, 어디가 많이 오느냐면 가장 많은 두통이에요. 두통. 아, 하고 이제 생리통 같은 경우가 혈관에 의한 통증이 많이. 그래서 이렇게 진통제를 먹으면 바로 좋아지는 게 생리통하고 두통이에요. 생리통하고 두통은 다 혈관 쪽에서 있기 때문에. 네. 근데 하지만 이 콜라겐 쪽의 통증은, 에, 진통제를 먹는다고 해서 바로 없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에, 근본적으로 그, 틀리기 때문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쪽의 통증을 우리가 이제 또 이 결합 조직이라고 하는데, 결합 조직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자가면역 질환 들어보셨죠?
네.
이 자가면역 질환은 결합 조직에 염증이 오는 걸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사실은 높게 보면은 콜라겐 병이라고 해요. 콜라겐 병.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은 콜라겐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통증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콜라겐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병원에 가면 어디가 아파서 왔는데 병원에 가면 원인이 모르겠다. 이런 것들이 다 콜라겐 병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콜라겐이 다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콜라겐이 산화되거나 손상되거나 콜라겐이 풀려가지고 생기는 병이 바로 자가면역 질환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결합 조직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병은 자가면역 질환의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되죠. 이게 잘 안 고쳐지죠. 저희 병원에서 스테로이드하고, 어, 이제 소염 진통제를 쓰는데 뭐 그때만 좀 좋아지고 근본적으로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죠. 이게 콜라겐이죠. 콜라겐. 그래서 이제, 어, 글라이신, 프롤린, 그다음에 하이드록시프롤린 이렇게 해서 여기에 세 개가 꼬여 있어요. 그래서 이걸 트리플 헬릭스 구조라고 하고, 아미노산이 천 개 정도 구조로 가지고 있고 관절 조직의 핵심 물질이며 전체 단백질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콜라겐의 사 대 기능, 관절 세포를 연결시킨다. 뼈 조직 간의 완충작용을 한다. 미생물의 침입을 방지한다. 통증과 염증을 억제한다. 이렇게 좋은 역할들을 하고, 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콜라겐이 손상되는 경우, 풀리는 경우에 통증이 오는데, 이 통증을 근본적으로 잡아주려면 진통제를 쓰는 게 아니고 콜라겐을 다시 묶어야겠죠. 같이 묶는 방법이 유황, 비타민C, 바이오플라보노이드를 써야, 써야만이 요게 묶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씨에스엠이라고 하는 거예요. C, 비타민C, 그 다음에 여기 S, 설폰, 그 다음에 에, 네, 여기는 이제 시, 어, 이제 분자라는 뜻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C와 유황과 바이오플라보노이드 합쳐진 것을 씨에스엠이라고 하는데, 이 씨에스엠을 넣어줬을 때 콜라겐의 복구가 일어난다. 예. 어, 관절염이 있는 분들의, 에, 특징은, 음, 관절염, 류마티스나 뭐 퇴행성 관절염 동일하게, 어, 이런 그 삼분의 일 정도밖에 밖에 그 유황을, 어, 유황 농도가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 어, 정상적인 사람의 삼십오 퍼센트만, 어, 이제 유황 농도가 확인되고 있다. 즉 유황 섭취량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유황이 부족하기 때문에 관절염이 많이 발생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원인 치료를 해주는 거예요. 사 개월 동안 유황을 공급해주면 관절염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뼈는 사-, 칼슘이 삼분의 이고 콜라겐이 삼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관절뿐만 아니라 뼈도 콜라겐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 지금 골다공증 있는 뼈를 우리가 예방하려면 칼슘과 유황을 동시에 공급해주는, 칼슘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칼슘과 유황이 동시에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유황오리를 먹을 때 보면 그 오리 뼈, 유황오리 뼈를 망치로 쳐도 이렇게 그 유황 오리 뼈가 튼튼해서 잘 깨지지가 않는다. 바로 이게 그 유황이 그만큼 필요하고 뼈를 구성하고 있는 중요한 물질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유황과 칼슘을 골다공증 있는 뼈에 공급을 해주면 정상인의 뼈처럼 이렇게 세포가 복구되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관절 교정은 이렇게 한다. 관절은 관절만 교정하는 게 아니고 그 관절에 붙어있는 신경과 근육, 그다음에 뼈를 다 같이, 어, 이제 우리가 케어해야 된다. 관절은 튼튼하게. 예. 그래서 유황과 비타민C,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칼슘. 신경은 정확한 신경 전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바로 필요하고, 근육도 유황과 비타민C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관절, 신경, 근육, 뼈 여기 이 조직에서는 다 필요한 거예요. 뭐가 필요하면 유황, 비타민C, 어, 그 다음에 예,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어, 이게 이제 안토시아닌이거든요. 안토시아닌, 그 다음에 칼슘. 자, 그러면 잇몸이 안 좋습니다. 잇몸이. 진짜 잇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 치조골이 무너지고 잇몸이 내려앉고 임플란트도 못해요. 이런 분들에게 무엇을 써야 되겠어요? 잇몸이 뭐예요? 결합조직이죠? 잇몸에 바로 유황, 비타민C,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칼슘 쓰면은 잇몸이 다시 재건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여기에 그래서 누가 물어봐요. 어, 옥수수 있잖아요. 옥수수, 옥수수 수염이 아니라 옥수수 때. 옥수수 때가 아, 사람의 잇몸하고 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아,
네? 옥수수가 사람 이빨이라면 옥수수 대는 사람의 잇몸하고 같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 옥수수 대에서 어떤 물질을 추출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약으로 만든 게 바로 인사돌이에요.
아,
인사돌 아세요?
예.
인사돌은 원래 그 자연요법에서 나온 거예요. 자연요법에 의해서 개발이, 우리나라에 개발된 게 아니고 프랑스에서 판권만 사온 거지.
그러니까 실제 사람 몸하고 비슷한 것을 먹으면, 예? 그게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보면 딸기도 그렇잖아요. 딸기. 딸기도 반으로 탁 짜게서 보면 딸기 이렇게 있잖아요. 딸기가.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보면 치조골 같은 하얗게. 예? 실제 그래서 여기 성분을 보니까, 응? 이 딸기의 이 성분, 그다음에 옥수수의 성분을 보니까 콜라겐, 유황, 비타민 C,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가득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결국에 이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성분들을 많이 먹으면, 이것들을 많이 먹으면 잇몸이 튼튼해진다. 응? 음. 이게 자연요법이라고 하는 것은 상사 이론이 굉장히 핵심적입니다. 이 상사라는 게 뭐냐면, 아, 이게 서로 상자에 사이비 사자예요.
네? 사이비?
사이비. 이 사이비가 뭐예요?
가짜.
그죠? 유사하다. 닮은 걸, 닮은, 이 사자가 닮을 사자를 쓰거든요. 사이비 할 때 이 사자가 이게 닮을 사자예요. 그래서 서로 닮다. 똑같은 건 아니야. 서로 닮은 거지. 예, 그래서 우리가 상사 이론이라는 것은 서로 닮은 색깔, 서로 닮은 모양, 예? 서로 닮은 기능을 하는 식물이나 동물의 걸 먹으면 우리 몸의 그 닮은 부위가 낫는다라고 하는 게 상사 이론이에요. 이해가세요?
네.
그러면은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했던, 아, 뭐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때가 사람이 뭐하고 닮았어요?
잇몸.
잇몸. 그 다음에 두 번째 우슬이라고 있죠.
네.
우슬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예, 무릎같이.
이게 이제 도가니, 우리 무릎, 무릎 도가니라 무릎을 닮았다 해서 이것도 관절염에 쓰죠?
예.
무릎 관절염에 아주 엄청나게 많이 쓰는 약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또 뭐가 있을까요?
모두.
이게 이제 이렇게 생긴 꽃이 있어요. 뭐 닮았어요? 예, 이것은 로벨리아라고 하는 꽃인데 이게 위장약으로 사용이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어, 또 사람의 자궁을 닮은, 어, 여성의 자궁을 닮은, 어, 복숭아씨가 있어요. 이 복숭아씨 같은 경우에는, 어, 부인병에 아주 참 효능이 많이 있어요. 이게 서로 닮은 거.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모-, 모양이 닮은 거잖아요. 모양이, 기능이 닮은 게 있죠. 기능 닮은 거. 뭐가 있을까요? 기능. 동물에 보면은 동물 췌장, 뭐 동물 간, 동물 뇌. 동물은 기능이 닮았죠? 그래서 동물은 그렇게 해서 우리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것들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고양이 뼈를 달여서 먹으면 진짜 관절이 좋아질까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 말 들었어.
그런 말이 있어요? 그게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그렇게 먹으면
상사이론에 의해서 효과가 있는 거죠. 왜? 고양이는요, 십 미터에서 떨어져도 죽지 않아요. 그리고 고양이는 삼 미터까지 뛸 수도 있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팍! 그런데 그것은 고양이의 관절이 굉장히 튼튼하고 유연성이 있다는 거예요. 늑대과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관절의 탄력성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 고양이 관절, 고양이를 실질적으로 사람이 먹게 되는 경우에 고양이 관절이 사람의 관절로 가서 관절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다는 가설이 가능한 거죠. 실제 많이 좋아집니다. 많이 좋아집니다. 이게 상사이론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제 그 남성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이, 어, 물개 생식기를, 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씩 주고 밀거래를 하는데, 어, 뭐 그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줄 만한 그런 효과가 있느냐가 중요한데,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걸 가지고 한약에 넣어가지고 달여달라고 하는 분들을 한 몇 번 봤어요. 알래스카산 물개를 이렇게 가져와서. 근데 왜 물개가, 물개가 그렇게 한 이천만 원까지 호가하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인기가 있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느냐? 왜 그럴까요? 물, 물개의 생식기가 왜 사슴이나 돼지 생식기는 거저줘도 안 가져가는데 물개 생식기는 왜 그럴까요? 응?
원심이
힘이 좋, 좋다. 그렇죠. 이 물개가 걔네들이 하렘이라고 하는 하렘. 이 하렘이라고 하는 그런 그 문화가 있어요. 걔들 문화가 뭐냐면은 이게 그, 어, 자, 자기들 나름대로 생긴 어떤 질서 유지인데 수컷들끼리 싸워가지고 싸워요. 자, 싸워서 서열을 정해요. 정해서 일 위만, 응? 일 등만, 일 등의 수컷만 암컷을 다, 어, 이렇게, 어, 지배할 수 있어요. 거느릴 수 있어요. 그게 백 마리.
오.
백 마리. 그래서 <laughs> 실제 물개를 보니까 백 마리의 암컷과 한 마리의 수컷이 대응을 해서 종족을 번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 정도면, 어, 진짜 먹으면 <laughs> 어? 아주 좋아지겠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그 물개 성분을 봤더니 그 물개 성분에 남성 호르몬이 테스토스테론이라든지 남성 호르몬에 관련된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거기에 쓰는 이론들이 다, 어, 상사 이론에 의거한 거예요. 색깔. 그리고 빨간색을 먹으면 다 피가 된다. 어? 이렇게 이제 그것도 동양에서의 상사 이론에 예, 가깝죠. 음, 하여튼 이런 형태로 놓고 보면 우리가 자연계에서 이런 옥수수나 딸기가 잇몸에 좋다라고 하는 거, 우슬은 뼈에 좋다 해서 이렇게 해서 개발된 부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음. 어, 제가 이렇게 해서 관절을 이렇게 교정을 하는 효과는 염증, 통증, 골다공증 세 가지가 개선이 되는데요. 어, 콜라겐 복구, 통증 신호 차단, 신경 및 근육 기능 강화, 염증 물질 감소, 체열 상승, 뼈세포 생성 이렇게 해서 효과가 나타난다. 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을 써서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